찬양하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아멘.
오늘도 기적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열매 맺는 삶을 살자입니다. 열매 맺는 삶을 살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능력받고 우리 인생에 막혀있는 환경이 활짝 열려서 열매 맺는 풍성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열매 맺는 축복의 원리를 깨달아야 됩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 예수님은 열매 맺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을 보면 분명히 우리 인생의 길에 반드시 풍성하게 열매 맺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을 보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가실을 맺게 하고, 열매입니다. 너희 가실이 항상 있게 하여 우리의 열매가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축복의 열매를 반드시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신 것은 우리의 인생에 풍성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 맺는 삶을 살기 위하여 영적으로 성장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의 원리는 성장의 법칙이 분명히 있습니다. 성숙하고 성장하고 영성이 깊어지고 예수님의 인격을 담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을 통해서 축복의 원리를 확실하게 깨닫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본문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영적으로 깊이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열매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며 열매를 맺기 위하여 영적 성장을 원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본문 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시장하셨다는 것은 열매를 맺기 위하여 오래도록 기다렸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영적 성장과 함께 성숙하여 열매를 맺기를 원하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고 예수님을 시장하게 만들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멘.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본문 십삼 절을 보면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멀리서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다 그랬죠. 무엇이 있을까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잎사귀만 무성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니니라. 잎사귀만 무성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본문의 한 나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말씀하고 계셔요. 오늘날 성도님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는 것을 보고 이는 무화과 때가 아님이라고, 그것은 아직 열매 맺을 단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보면은 어린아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성장하지 않으므로 인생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의 생명의 말씀을 받아먹고 자라지도 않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을 보면 영적 장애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열매 맺지 못하고 이교에 저교에 다니면서 뿌리를 깊이 내리지 못하는 그런 성숙하지 못한 영적 장애 같은 신앙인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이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와 열매를 비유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씀하시며 성도들의 삶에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돼요. 우리 예수님께서 오래도록 기다리시며 열매 맺기를 원하셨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고 성숙하지 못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십사 절을 보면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을 하고 계셔요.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에 제자들이 들었어요. 예수님께서 열매가 없는 현실을 보며 무화과 나무에게 저주를 하시고 말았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잎만 무성한 것을 원하지 않으시며 꽃보다도 열매 맺는 삶을 살기를 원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열매를 맺어야 돼요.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게 하라는 것은 기다리고 기다리고 오래 참고 참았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열매를 맺지 못하고 영적 장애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어린 신앙인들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음으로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시는 말씀을 잘 깨달아야 돼요. 이사야 오 장 삼 절로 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사야 오 장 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우리 인생 가운데 판단해 보라고는 것입니다. 왜 내 인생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가? 사 절을 보니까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내가 좋은 포도 열매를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히면 어찌 됨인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 절을 보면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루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버리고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영적으로 성장하지 못하고 성숙하지 못하면서 아무리 애를 써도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고 들포도를 맺히면 어찌 됨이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울타리를 다 걷어버리고 짓밟도록 악한 영을 붙여서 인생을 실패하도록 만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포도나무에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해야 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 절을 보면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그렇죠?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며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요 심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비를 내리지 못한대요. 나무가 비를 받지 못하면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자라지도 뭐 무성하게 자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칠 절에 보니까 물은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러죠? 여호와의 포도원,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고 분명히 성도님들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열매 맺는 것을 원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면 우리의 인생이 실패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우리 자신이 좋은 열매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 성장의 법칙을 깨달아야 돼요. 때로는 성장통도 아프게 받을 수도 있습니다. 성장통을 겪을 때는 온몸이 아프잖아요. 그랬듯이 우리에게 고난과 연단을 주시는 것은 반드시 주님의 은혜 아래서는 우리에게 영적 성장, 영적 성숙을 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우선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하여 내 자신이 회개하며 쓴뿌리를 뽑아버려야 돼요. 그래서 마태복음 삼 장 팔 절에 보면 이 말씀이 있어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성령의 불세례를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의 불세례. 우리 인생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 마음밭을 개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돌짝 같은 강팍한 심령을 깨뜨리고 쓴뿌리를 뽑아내고 옥토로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열매 맺기 위해서. 아멘. 옥토밭이 되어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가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가시밭 돌짝 같은 그런 밭에는 절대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농사를 져봐서 잘 아실 것입니다. 영성이 깊을수록 우리의 인생은 풍요로워집니다. 우리 인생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 우리의 생각을 깨뜨리고 믿음으로 예수님의 권세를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법칙은 우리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는 역사예요. 예수님의 말씀에 권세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분명히 알 수가 있어요. 보면 이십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보세요. 우리 예수님의 말 한마디에 뿌리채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굉장히 무서운 역사예요. 예수님의 말 한마디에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제자들이 보게 하셨어요. 우리의 인생에 열매 맺지 못하게 하는 것, 이것은 분명히 우리 자신에게도 문제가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베드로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 역사를 여러분들 확실하게 깨달으세요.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예수님의 권세에 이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보소서 주님, 예수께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렸어요. 예수님의 말씀에 권세가 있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그대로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그대로 보여주십니다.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믿고 선포할 때 그대로 되는 능력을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에 운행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도 이곳에서 성령의 은혜가 충만히 임재하고 수면에 운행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것은 삼 차원의 세계이지만 믿음을 가지고 사 차원의 영적 세계로 우리의 운명을 바꿔버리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역사, 우리의 입의 말이 기적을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 한마디에 무화과 나무가 마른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 하나님께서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역전시키는 믿음의 법칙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선포할 때 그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마음에 운행하시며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의 사이즈를 넓혀야 돼요. 성령은 바로 창조의 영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를 통하여 그대로 되는 역사를 보여주고 있어요. 창세기 일 장 삼 절을 보면 빛이 있으라니까 빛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됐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을 보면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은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말씀의 권세를 따라서 성령의 능력이 기적을 베풀어가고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고 입으로 선포하면 그대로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실은 제자들에게 무화과 나무 잎이 그대로 말라버린 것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권세가 있어 생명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모든 것에서 회복시킬 수도 있다는 사실을 먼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믿어야 돼요. 기적, 기적. 우리 인생이 바뀌어지는, 운명이 바뀌어지는 역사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보면 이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여기에서 믿음의 강도가 있어요. 하나님을 아주 강도 있게 백 퍼센트 믿는 사람이 있고 육십 퍼센트 믿는 사람이 있고 칠십 퍼센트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대로 되는 역사예요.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삼 절을 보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의심하지 말아야 돼요. 아멘. 하나님을 믿고 의심하지 말아야 돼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라는 거예요. 겨자씨만한 믿음이 태산을 옮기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태산 같은 문제가 있어도 무너지게 돼 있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여러분 오늘 믿음을 가지세요. 믿음의 강도를 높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슬픔과 고통과 질병과 염려와 근심과 좌절을 물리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엇으로? 예수님의 권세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그대로 됩니다. 우리의 무거운 문제의 짐을 던져버리며 이제 고통과 슬픔이 끝났다고 입으로 시인하고 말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입으로 그대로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말한 대로 기적을 만들어가는 삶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당신의 말이 기적이 됩니다. 아멘. 그대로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말한 대로 그대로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예요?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의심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기도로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본문 이십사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아멘. 여러분이 지금 기도할 제목, 제목들이 너무나도 많을 거예요. 문제, 문제, 사건, 사건. 그 모든 기도 제목들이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아멘. 지금 우리에게 일어나는 역사적인 이 모든 사건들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그대로 응답하리라. 그대로 응답하리라. 아멘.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아멘. 더 이상 우리는 의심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대로 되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렇게 하면, 그렇게 믿으면 그대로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멘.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럼 여러분이 지금 그동안에 기도했던 것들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사인의 말씀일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이 중요해요. 믿음으로 실상을 보게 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 천군 천사를 동원시켜 주셔서 그대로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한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이에요. 그대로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려면 관계 회복이 중요합니다. 믿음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될 것을 믿으라고 하시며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함께 또 우리에게 숙제를 주신 것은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인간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인생이 풀리고 묶여진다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인격을 닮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오 절을 말씀을 보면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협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아무에게나 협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용서할 수 있는 마음. 이것은 바로 우리에게 사랑의 사이즈를, 마음을, 폭을 넓히라는 거예요. 마음의 사이즈를 넓혀라. 이 사람 저 사람 잘하는 사람만 어, 사랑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못하는 사람 나에게 상처를 줄지라도 그들을 용서할 수 있는 너그러운 예수님의 사랑을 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는 우리 인격에서도 열매 맺는 풍성한 축복의 원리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인간관계에서 묶여있는 것들을 풀어버려라. 먼저 용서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신 거예요. 우리의 모든 문제가 풀리기 위해서 사랑하는 마음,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괴롭히고 상처를 주던 사람, 지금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면 예수님을 바라보며 잊어버리고 툭툭 털어버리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용서할 수 없는 마음도 예수님을 생각하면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너희 아버지께서 용서하라, 아무에게나 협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러시면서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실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이 아주 중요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용서하지 못할 자가 없다고 말씀하시며 용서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 우리의 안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흘러가도록 하나님과의 관계가 인간관계의 막힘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에 원한 맺힌 것이 있으면 풀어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온전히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가득히 가득히 충만히 채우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일어나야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말한 대로 되는 기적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믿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사는 우리에게 말한 대로 우리 인생의 삶에 풍성한 열매가 맺힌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말이 기적이 되는 삶, 열매 맺는 삶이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선포할 때에 능력이 흘러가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환경을 초월해야 돼요. 모든 것을 초월해야 돼요. 이런들 저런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의 환경을 초월하고 다윗과 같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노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에 머물러 있는 삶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다윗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하나님밖에 안 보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음, 믿음으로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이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우리의 인생이 바뀌어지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예요. 다윗은 오직 주님을 앙망하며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서 살기를 원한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아멘.
다윗이 바라는 단 한 가지의 소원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오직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집에서 영원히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주의 성전에서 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기뻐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있어요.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떠나지 않고 지키는 자들에게 축복도 함께 따라오게 됩니다. 우리 모두 다윗과 같은 음, 믿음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천사들을 명령하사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말씀의 능력이 흘러갑니다. 우리의 믿음대로 되는 역사, 내게 능력 주시는 자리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의 고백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바라는 모든 소원이 그대로 된다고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바라는 건강의 문제, 그리고 물질 문제, 자녀 문제, 사업 문제, 그대로 그대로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우리 인생의 풍성한 열매는 좋은 성품을 가진 자에게 축복이 따라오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자에게 입술에 권세가 임하여 말한 대로 되는 기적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성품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 하나님 말씀을 믿고 선포 기도를 많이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기적입니다. 축복입니다.
치유며 회복의 역사가 끊임없이 일어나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그대로 되는 기적을 보여주시고 역사해 주십니다.
아멘.
우리 모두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믿고 기도하여 응답받고 능력받고 차고 넘쳐나는 풍성한 축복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